볼이 이렇게 있으면은 기준점이라는 게 있어야 돼, 항상. 기준점. 그래서 플리트우드 같은 선수는 여기다가 박스를 하나 갖다 놓고 쳐. 헤드만 딱 지나갈 수 있는 공간. 스틱도 놓고. 그러면 takeaway를 할 때 옆구리를 써서 이렇게 움직여. 얘를 갖다 이렇게 여는 게 아니고 열리는 느낌. 그러니까 액션하고 모멘텀이 있어. 액션은 어떤 행동을 딱 취했을 때 보이는 현상을 모멘텀이라고 그래. 오케이? 그러면 내가 얘를 이렇게도 보낼 수 있어. 근데 이건 내가 손의 액션으로 옮긴 거잖아. 근데 이렇게 된 현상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옆구리를 쓸 거야. 그랬더니 똑같은 현상이 만들어졌잖아. 근데 내가 쓴 거는 이쪽이야. 옆구리를 써서 움직였고, 이 상태에서 내가 얘를 들어 올리는 걸 이렇게도 들 수 있어. 이건 내가 손을 접어서 올리는 액션이었고, 내가 이렇게 올라가는 현상을 만드는 건 네 손을 지레트를 눌러가지고 모멘텀을 만들 거야. 현상을. 오케이? 그럼 이런 액션을 취해서 이런 모멘텀을 만들 거고, 그럼 자, 밀면서 눌렀더니 이렇게 됐네. 근데 내가 몸을 갖다 그냥 돌아볼게. 살짝 돌았더니 어때? 평행됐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 동작을 갖다가 누르면서 살짝 회전을 해볼 거야. 살짝 회전. 자, 옆구리도 쓰면서 누르면서 살짝 회전했더니 얘가 평행됐네, 이제. 그치? 근데 내가 마치 손을 돌리는 것처럼 보일 거야. 근데 돌리는 게 아니고 내가 손이 이렇게 했는데 몸을 도니까 돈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 근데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흉내를 낸다고. 이런 액션을 취해버린 거야. 취하는 게 아니고 옆구리 썼고 누르면서 돌았더니 이렇게 만들어졌네. 그러면 손등에 정면 보잖아. 그럼 이때서부터 이 평행이 됐을 때 뭐 할 거냐면은 이 헤드는 계속 저기를 보는 느낌에서 그립 끝이 볼, 볼 라인을 가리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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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리키니까 몸이 도니까 쟤는 저쪽 볼 라인이 요 타겟 라인 쭉 연장선을 가리키고 있어야 돼. 계속 가리키고 있었고, 얘가 다시 연장선을 가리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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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더니 다시 이 라인을 가리키네. 그래서 몸을 이렇게 돌았더니 얘가 이렇게 만들어져. 만들어진 상태에서 내가 뭘 할 거냐면 여기서 팔을 이렇게 뻗어버리면 저쪽으로 나가. 몸의 회전을 멈춰버리고 이렇게 하면 손이 이렇게 털리면서 왼쪽으로 가고. 그래서 그 동작을 없애기 위해서 뭘 할 거냐면은 백스윙 올라왔으면은 하나, 그 다음부터는 이 상태에서 얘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돌면 어떻게 돼? 도는 방향대로 얘가 왼쪽으로 뒤로 빠져나가니까 얘가 안으로 들어오잖아. 손은 더 안으로 들어올 거고 그냥 이렇게 되면 때려지는 거야. 손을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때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오른팔의 기능인데, 이 오른팔을 어떻게 쓰느냐에 대해서 완전 내용이 달라져. 팔을 상완 이두근을 당기면서 백스윙을 만드느냐 밀면서 만드느냐의 내용은 완전 다른 거야. 그러면은 자, 우리는 이쪽 삼두근을 미는 느낌이어야 돼. 근데 미는 느낌을 갖다가 이 전완근을 내 팔뚝이 지금 어때? 정면 보고 있지? 정, 정면을 본 상태에서 이렇게 돌면 그래도 정면 보고 있잖아. 그치? 그럼 팔은 살짝 접힐 거야. 이 상태에서 내가 팔을, 손을 이렇게 힌지라는 동작을 써서 밖으로 밀 거야. 이건 내가 미는 힘을 쓰는 거지. 펴는 힘을 쓰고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얘를 돌려놨기 때문에 밀면은 얘가 접히면서 이렇게 밀어질 거야. 자, 하나 보여줘 볼게. 내가 팔을 돌려놓고 손을 말았어. 만 상태에서 내가 옆구리 쓰고 손 계속 밀 거야. 이렇게 밀었더니 자연스러워 접히는 현상이 생겨. 나는 미는 팔을 쓰니까 왼팔에 힘을 빼도 이렇게 느슨하게 밀리는 거고, 하나는 이런 동작 없이 그냥 이렇게 해볼게. 여기가 앞에 이쪽, 이쪽이 앞을 보고 있을 거야. 그치?
앞을 본 상태에서 똑같이 밀어볼게. 옆구리 섰어. 밀면 어떻게 돼? 여기 블락 걸리지. 못 올라가. 이거 안 접힌다고. 그러면서 내가 뭐 하니까 내가 이렇게 빼버려야 돼. 그래서 미스샷이 또 나오는 거고. 그래서 손의 모양은 이런 모양이야. 또 다른 거, 미는 게 아니고 또 잘못해서 당기는 힘을 써서 어떤 이런 액션을 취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얘를 이렇게 당겨볼게. 백스윙 만들 때 접어서 올렸잖아. 그랬더니 어떻게 팔이 구부러졌지? 그랬더니 여기 팔을 펴야 된다. 그럼 뭐 하겠어? 얘를 편다고. 그럼 어떻게 돼? 경직되지. 그러면 또 망치는 거야. 그럼 나는 얘를 당겨놨기 때문에 이렇게 와서 나 뭐 해야 돼? 당겼으니까 나는 이렇게 펴야 돼 또. 그러면 당겼다 폈다를 자꾸 해야 되니까 미스샷이 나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미는 팔을 쓰면 어떻게 되나 볼게. 자, 손 모양도 잘 만들어 놓고 손목 돌려놨어. 계속 미는 팔이야. 미는 팔을 쭉 썼어. 나 계속 밀고 있네. 밀고 있는, 오른팔을 밀고 있는 거야. 이 상태에서 내가 계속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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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어때? 뻗어지는 거지 그냥. 처음부터 계속 이렇게 밀고 있었으니까, 그치? 밀고 있었으니까 내가 돌면은 미는 힘 때문에 펴지는 힘이 생기는 거고, 당겨서 백스윙 하면 난 여기 어딘가 와서 때려야 돼. 그러니까 미스샷을 자꾸 하는 거라고. 이 왼팔은 줄이야, 줄. 왼팔이 줄이라고 생각하고, 얘는 내 몸에 붙어있기 때문에 내가 흔들면 이렇게 움직이긴 할 거야. 할 건데, 어, 개인적으로 얘가 움직이진 않을 거야. 그러려면 뭘 해야 되냐면은 이 팔이야. 이 오른팔을 갖다가 손목을 이렇게 꺾는다고 그랬지? 이렇게. 힌지를 만들어줘서 밀면 어때? 팔이 펴지는 현상이 만들어진 거잖아. 그치? 이 상태에 난 계속 밀고 있으니까 돌기만 하면은 팔이 펴질 거야. 양팔이 펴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지. 근데 내가 얘를 갖다 이렇게 접으면 어떻게 돼? 그치? 구부러져 있어. 근데 얘를 억지로 펼 거라고, 사람들이. 팔이 구부러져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아무리 내려도, 아무리 내려도 당기는 힘을 써놨기 때문에, 아, 이건 안 펴져. 그럼 난 뭐 해야 돼? 여기 어디선가 또 때려야 돼. 그러니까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 강하게 오른팔로 때리면 이렇게 접혀있던 팔이 이렇게 뒤로 빠져나가 버린다고. 그래서 치킨잉으로 바뀌어. 그래서 이 모멘텀을 만드는 현상의 액션을 잘 취해야 돼. 이해했어? 자, 이쪽으로 와볼게. 자, 자, 옆구리 쓰고, 그렇지. 이 상태 여기 사, 팔에 힘을 좀 빼봐봐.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내 옆구리 몸에다 좀 붙인다고 생각해봐. 그렇지. 그럼 좀 더 가까워지겠지? 오케이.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옆구리 써서 이동만 시켜. 옆구리 써서 이동됐지, 이렇게. 그럼 계속해서 옆구리 써봐. 계속 쓰면 여기까지 나갈 수 있잖아. 그치? 그럼 항상 일정해질 거야. 이때 나는 이런 동작을 살짝 했더니 어때? 평행해졌네, 그냥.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들어 올릴 거야. 근데 이 팔을 오른쪽 밀면서 계속 밀어봐. 그럼 팔이 알아서 펴지잖아. 힘을 빠지고. 그치? 이 상태에서 계속 미는 힘을 쓰고 있다고 생각해봐. 팔은 계속 뻗을 거야. 뻗으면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한번 밀어줄 거야. 밀면은 얘가 자연적으로 같이 떨어지지. 같이 떨어졌어. 그치? 그 다음 계속 팔을 밀고 있을 거야. 계속 밀고 있어봐. 그럼 어때? 팔이 펴졌잖아. 펴지지 않았어? 그냥 펴지는 거지. 자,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팔을 써볼게. 이건 당기는 팔 맞지? 당기는 팔로 백스윙 만들어 볼게. 쭉 당겨놨어. 자, 밀어놨어. 그 다음 그냥 돌게. 어때? 내가 때려야 되지. 때리지 않으면은, 그치? 그러니까 뒷땅도 나고 탑핑도 나고 계속해서 미스샷이 나는 거야.
오른팔을 쑥 밀어봐. 쑥 밀어봐. 쑥 밀어봐. 그, 그러면 어때? 팽팽한 느낌 나? 왼팔이? 그냥 이거 다야. 이게 끝이야, 이제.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오른팔을 이 간격을 갖다 이렇게 밀면 어때? 밀면 밀수록 더 팽팽해지잖아. 이게 팽팽해져야지. 그래야지 팔을 내가 텐션 있게 당기는 거하고 이렇게 하면 어때? 당기긴 당기는데 얘가 다시, 얘가 이렇게 오므라들면서 이건 텐션이 없어지는 거잖아. 그럼 내가 이 팔을 밀므로써 나는 텐션을 유지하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끝이야. 그리고 얘를 갖다가 내 몸에다 붙인다고 이런 행동 해버리면 안 돼. 이건 당긴 거잖아. 그럼 텐션이 어떻게 돼? 줄어드는 거잖아. 그럼 텐션을 유지한 상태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아봐. 얘를, 아니, 그것도 내리지 마. 그냥 이렇게 잡고 있어. 얘를 밀면 어떻게 돼? 내려오는 현상이 생긴 거잖아. 그치? 그럼 내가 뭐 하면 돼? 돌기만 하면 돼. 이해됐어? 오케이. 자, 쭉 밀어볼게. 쭉 밀고, Good. 자, 힙 슬라이딩 한번 밀고, 더 밀어야지. 그렇지. 오케이. 스윙. 오케이. 자, 이거 한번 보여줘 볼게. 수직 낙하 얘기 들어봤어, 혹시? 이렇게 해서 뭐 shallowing이나 수직 낙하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이런 거 많이 가지고 로리 맥길로이 이런 거 하잖아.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손으로 이렇게 내리려고 해. 이게 내리는 게 보면은, 자, 이거 내리려고 이렇게 하면 못 때려. 자, 봐봐. 하나, 둘, 어떻게 때릴 거야? 힘 나는 하나도 못 쓸 것 같은데? 뭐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도 더 편하게 내릴 수 있는 수직 낙하는 뭐냐면은, 벽에서 해볼게. 내가 이 상태에서 백스윙 이렇게 올라갔어. 그럼 내가 얘를 갖다 내리는데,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얘를 밀어볼게. 그럼 내려와지잖아. 내 앞에 벽이 있어. 벽이 있는데 백스윙을 쭉 만들었어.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얘를 밀면 어떻게 돼? 유지가 된 거 아니야? 내려와진 거잖아. 그러니까 프로들이 다운스윙 때 머리가 다운돼. 이렇게 밀어놓은 거지. 근데 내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혀 있어. 그 다음에 내가 돌아볼게. 어때? 척추가 살아있지? 근데 얘를 갖다 이렇게 내려버리면 이렇게 때리는 거야. 그래서 힙 슬라이딩이 필요한데, 여기서 이제 또 오류가 뭐냐면은, 힙 슬라이딩 하세요. 또 이렇게 팔을 갖다 몸에다 붙이서 하니까 진짜로 팔을 갖다 밀면서 이렇게 당겨. 그럼 내가 어떻게 돼? 이렇게 완전 떨어지면서 축이 다 무너지는 거야. 내 축을 잘 봐봐. 이 상태에서 하나. 어때? 얘는 밀긴 미는데 축이 이렇게 꺾여 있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근데 손도 힘을 빼고 밀면 알아서 떨어질 거야. 근데 얘를 당기면 어떻게 돼? 몸에 붙어버리지. 붙는 게 아니고 이 유격은 계속 유지하고 밀었더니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내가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가는 옆구리를 잘 썼어. 그 다음에 어깨를 돌아서 백스윙을 만들면 탭이 엄청 감겨 있거든. 이 상태에서 내가 밀어놓으면 탭은 안 풀려. 그렇잖아. 그 다음 내가 얘를 펴면 탁 풀리는 힘이 생기는 건데, 얘를 그냥 얘도 돌리고 얘도 돌리고 다 돌려놨어. 그리고 때리면 난 이거밖에 못해. 그럼 어떻게 돼? 힙이 이렇게 빠진다고. 그럼 스핀아웃 걸려가지고 out-in 스윙이 되게 심해져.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어깨만 탁 돌려봐. 골반 돌아가 안 돌아가? 돌아간다고. 그럼 어깨를 돌리는 거야. 그래서 왼쪽 어깨를 밀면 또 달라져. 머리 와버렸잖아. 그치? 왼쪽 어깨를 돌리는 게 오른쪽 어깨만 뒤로 이렇게 보내줘야 돼. 오른쪽 어깨 밀어도.
계속 축 살아있잖아. 그치? 자, 다시 옆구리 쓰고 오른쪽 어깨를 뒤로 돌리면서 팔을 민다. 이렇게 접으면서 밀면 태엽이 엄청 감긴 상태야. 미는데 어떻게 밀 거냐면 또 여기서 오류가 있어. 내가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밀면 잘못되는 거야. 타겟 방향이 아니고 힙이 어떻게 돌아갔지? 이렇게 돌아가지 않아? 그러면 힙 방향, 저 방향 이렇게 밀어야 되는 거야. 민다고 하면은 돌아간 방향. 그래야지 내가 얘를 갖다 폈을 때 얘가 이런 회전을 만든다. 그러면 내가 이 상태로 도는 방향으로 미니까 엄지발에 힘이 실리는 거야. 근데 얘를 갖다가 잘못 이렇게 돌아간 거야. 잘못 밀면 힙이 빠지면서 이 고관절이 이렇게 빠져. 그럼 누르는 힘이 아니고 이런 발이 생긴다고. 얘가 잘 돌아간 상태에서 얘를 도는 방향으로 밀면 엄지발이 딱 밟힌 느낌 나. 밟았으니까 내가 펼 수 있는 발이 생기는 거야. 태엽이 감긴 상태라고 하면은 내가 확실히 밀고 펴면은 그냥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 상태에서 옆구리를 쓸게. 이게 태엽을 감는 일 단계야. 이때 내가 누르면서 살짝 돌면 이렇게 바뀌겠지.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어깨를, 오른쪽 어깨 여기다 놓고 오른쪽 어깨를 뒤로 쭉 태엽 감, 엄청 감기거든. 어, 어, 골반이 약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 비껴졌을 거야. 그치? 그럼 사십오 도 방향으로 얘를 갖다 밀면 어떻게 돼? 이렇게 팔도 같이 떨어지면서 밀리지. 그럼 밟을 힘이 생겼어. 밟아서. 근데 얘를 갖다 펴면은 이렇게 그냥 때려진다고. 얘를 펴는 순간. 그럼 얘를 갖다가 연결해서 치면 이렇게 되겠지? 그냥 펴는 힘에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프로들이 때릴 때 이렇게 탁 펴지는 힘을 쓴다고. 잘 밀어놓고 그냥 여기서 펴면 돌아가자. 옆구리를 써. 그렇지. 얘는 손은 그냥 잡고만 있는 거야. 그냥 옆구리를 써.
옆구리.
그렇지. 그 다음에 얘를 누르면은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마. 얘를 뒤로 보낼 거야. 어때? 몸 엄청 태엽 감기지? 그럼 얘를 갖다 이렇게 밀 거라고. 엄지 밟혔지? 그럼 얘가 어느 정도 떨어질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그냥 무릎만 펴봐. 하나, 둘, 펴. 탕. 그럼 돌잖아. 자, 펴, 탕 하고 풀리지? 풀리면서 내가 탕. 펴면 내가 탕 하고 이렇게 돌아줘야지, 더. 이쪽 왼쪽 어깨를 열어주면 돼. 오른팔은 계속 밀고 있는 힘을 쓰고 있고, 누르고, 돌아, 발 펴, 무릎 펴, 빵! 돌아가지, 이제. 쭉 밀어. 밖으로 쭉 밀어. 오케이. 쭉 밀고 있어. 그 다음에 하나. 안 떨어지잖아, 팔이. 팔이 하나도 안 떨어지잖아.
밀고 있으니까
어, 자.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얘 힘이 들어가서 그런 거야. 자, 자, 이거 놔볼게. 놓고, 이렇게 해볼게. 어, 오른손으로 얘를 잡아. 그 다음에 밀어봐봐. 쭉 밀어봐봐. 자, 밀었지? 그 다음에 얘 탁 풀어봐. 안 떨어지잖아. 여기 힘 들어가 있는데 나는 힘을 안 준 것 같은데 얘가 힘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팔 탁 펴봐봐. 오른팔 놔봐. 그럼 이거 떨어져야지. 이런 동작을 안 하고 있다는 얘기야. 왜냐면은 기존의 힘, 내가 내 팔 드는 거 처음에 안 먹어. 근데 내가 한 십 분, 이십 분 들려면 어떻겠어? 떨어지겠지, 중력이. 근데 사람들이 웬만한 본인의 몸의 신체 무게는 잘 못 느껴. 그러니까 내가 잡아놓고도 못 느껴. 특히 근육이 많은 사람 더 못 느껴. 되게 미미하거든, 자기한테는. 이렇게 잡고 있으면 내 몸에 탁 떨어져야 돼, 그냥. 너무 두, 이런 느낌을 가져야 돼.
아예
얘는 그냥 로프라니까. 오른손으로 로프를 들어준 거야. 너무 이게 탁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팽팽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오른팔은? 손을 밀어야지 팽팽해지겠지. 들어. 계속 밀어. 계속 미는 느낌을 가져. 이게 미는 거지? 오른손만 놔봐. 그렇지. 이게 지금 아무것도 안 한 거지, 왼손이. 그러니까 왼손이 방향이야. 왼손은 계속 일정하게 떨어지니까 방향이 안 바뀌는 거지. 왼손으로 이렇게 때리면 방향이 틀어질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가서 놓으면 얘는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이 방향밖에 없는 거야. 근데 거기서 회전하고 만나니까 손등으로 때려지는 거지. 떨어질 때, 자, 얘 딱 떨어질 때 몸만 살짝 탁 열어봐. 무릎만 펴볼게. 쭉 떨어질 때 무릎 펴봐. 탁 하면서 어때? 손등으로 때리는 느낌 안 들어? 방향이 일정해지는 거야. 다시 놓으면서 무릎 펴. 탕. 그럼 어때? 얘는 이렇게 나가고 싶어지지. 알아서 나가는 거 로프니까 우리가 얘를 어느 정도 들면 놓으면은 얘는 올라가는 거 내가 뭐 하는 게 아니잖아. 이게 힘든 거고, 놓는 건 얘는 그냥 알아서 나갈 거야. 무게에 의해서. 근데 그냥 가벼운 애도 이쪽이 더 상대적으로 가볍지? 가벼운 애 들어도 얘는 나가. 근데 반대로 골프 클럽은 그립보다 헤드를 더 무겁게 해놨다면 그럼 얘는 이렇게 잘 나가게 만들어 놨단 말이야. 당연히 나가는데 얘를 갖다가 이렇게 힘으로 잡고 있는 거야. 안 떨어지지. 힘주니까. 근데 풀면 얘가 이렇게 툭 하고 떨어져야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오른팔로 이렇게 밀어놓은 거야. 밀어놓은 상태에서 놓으면 이렇게 툭 떨어져야 돼. 정상적으로. 근데 여기서 회전하고 만나니까 팍 나가겠지. 근데 이 팔이 잡고 있으니까 더 이상 못 나가는 구간 때문에 늘어나는 거야. 그때 내가 뭘 해야 되냐면은 축을 지켜야 돼. 오른팔로 밀면서 가. 쭉 밀었지. 자, 옆구리 툭 써봐. 툭. 그렇지. 그냥 떨어져야 돼. 그래, 맞아. 그냥 떨어질 거야. 오케이. 옆구리 쑥 올라가고, 자, 밀고, 무릎 펴. 그렇지. 다시 잘했어. 옆구리 쓰고, 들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얘를 최대한 안 쓰려고 노력해봐. 그러면 여기 태엽이 더 많이 감길 거야. 그러면 그냥 풀어질 거야. 얘를 이렇게 쓰려고 하지 말고 써질 거야. 써지는 현상을 뭐라 하는 게 아니고, 어, 어깨를 돌려. 오른쪽 어깨를 쭉. 됐어. 그 다음 밀어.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밀 때, 밀 때 얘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안 돼. 이 상태에서 밀어봐. 아니, 그냥 밀어야지. 힘 밀어야지. 그렇지. 그럼 얘가 이렇게 뒤로 떨어져 있어야지. 밀 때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안 된다고. 밀면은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지. 뒤에 떨어진 거 아니야? 네. 그 다음에 무릎 펴봐. 팡. 그럼 던, 던져지지. 꼬임이 풀려 있으면 안 돼. 꼬임은 계속 죽어 있을 거야. 뒤에 꼬임 계속 놓고. 오케이. 어, 탕 펴. 그렇지. 지금 어땠어? 던져지지. 그러니까 손이 나오면은 풀리는 거야. 손을 계속 뒤에다 놓고 힘 밀어도, 어, 그렇지. 그 다음 무릎 펴. 그럼 던져지잖아. 그냥 던져졌지. 그러니까 얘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태엽이 풀리고 있는 거야. 놓고, 그렇지. 그럼 무릎에 이 딛고 일어나는 힘에 의해서 때려진다는 얘기지. 오케이. 그럼 자, 지금 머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다 앞에서 봐볼게.
라인 잘 지켰어. 얘를 갖다 미는 것도, 자, 잘 밀었어. 자, 밀 때 내가 이렇게 나오면서 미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 이 상태에서 밀어도 그냥 뒤로 떨어질 거야. 이 상태에서 무릎 하면은 탕 돌아가는데 내 머리 어디 있어? 여기 있지. 그러면 이게 지면 반력인데, 자, 내가 이렇게 걸어갈 때 지면을 밟고 있잖아. 밟으니까 앞으로 나가는 거 아니야? 그치? 발가락으로 이렇게 딱딱 튕기면 나가는 거잖아. 내가 얘를 밀 건데 이렇게도 밀 수 있어. 지면을 쓰고 있는데 근데 힘을 잘 못 쓰지. 근데 내가 왼발을 좀 빼볼게. 이거 어때? 아무것도 안 해도 엄청나게 밀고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엄청 밀고 있는 거잖아. 내가 이 왼발로 엄청 밀고 있는 거야. 지면을 쓰고 있는 거잖아. 그럼 내가 볼을 때릴 때 어떻게 돼야 돼? 방금처럼 이 상태에서 이거는 지면을 쓴 거야? 안 쓴 거잖아. 내가 이 벽을 갖다가 이렇게 미는데 이게 지면 쓰는 게 아니잖아. 그치? 손을 쓰는 거지. 그럼 내가 진짜 지면 쓰는 건 이게 지면을 쓰는 행동이잖아. 이렇게 다리를 들어도 이게 지면하고 팽팽함 유지하는 거지. 강하게 밀면은 나는 강하게 얘를 또 같이 미는 거잖아. 그럼 얘를 던질 때 백스윙 잘 갔어? 밀었어? 그럼 얘 여기 있어야지, 머리가. 이 상태에서 내가 얘를 펴야지 얘가 더 강하게 던져지는 거 아니야? 그치? 얘를 갖다 강하게 쓰는 거는 얘는 나가도 난 여기서 지키고 있어야지. 내가 얘를 이렇게 축을 기울기를 주고 민 것처럼, 그치? 기울기를 이렇게 주고 밀었잖아. 이런 기울기는 나 지면 반력 못 쓴 거지, 왼발에. 힘 하나도 없어, 그냥. 이거는 엄청나게 기울기 팔에 힘이 엄청 압이 들어가잖아. 이게 지면 반력을 쓰는 거라고. 그러면 내가 채를 던질 때, 던질 때 이거는 지면을 갖다가 못 쓰고 그냥 쫓아나가는 거고, 지면을 진짜 쓰고 싶으면 하나, 이게 더 지면을 쓰는 거 같지 않아? 그죠? 이렇게 좀 기울기가 있어야 지면 쓰는 거. 그래서 머리를 뒤에다 두려고 그러는 거. 알아서 써지게. 알아서 내가 이렇게만 해도 지면이 써지는 건 이 힘을 갖기 위해서 머리가 안 나가려고 노력을 한다고. 이해돼? 근데 머리를 갖다 이렇게 쓰면 안 돼, 또. 이건 지면 반력을 쓸 수 있는 머리가 아니야. 이미 다 떨어졌잖아. 내가 이 상태에서 써도 이게 머리는 제자리지. 근데 여기서 내가 무릎 펴면은 던져지는 거로. 지면이 써지면서. 이해돼? 오케이. 옆구리 쓰고. 오케이. 라인 지켰어. 자, 그대로 있어. 그렇지. 네, 얘 좀 잡을게. 그냥 밀어봐봐. 힘만 밀어. 그렇지. 손 나오지 말고. 다시. 어. 그래, 손이 자꾸 나오잖아. 쭉 가. 자, 힘만 밀어. 힘만. 그럼 엄지 발에 들어와 있어, 힘? 어, 그 다음 무릎만 펴. 그럼 던져진다고. 그럼 걔를 갖다가 이 상태에서 발, 밟는 힘이 있어야지. 그래서 얘를 갖다가 밀 때 딱 밟아야지. 엄지발에 밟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얘를 갖다 딛고 탁 일어나. 그럼 던져진다고. 오케이, 다시. 쭉 가서 밟아. 펴. 어때? 밟고 펴는 힘으로 던져질 거야. 다시. 밀고, 밟아.
펴. 그렇지. 근데 지금 밟긴 밟는데 이렇게 있지. 이게 여기 있잖아. 그렇지. 밟을 때 이만큼 떨어져야지. 쭉 가볼게. 떨어지는 것까지 할게. 자, 밟아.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와야 돼. 다시 밟아. 이렇게 내려와야 돼. 자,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볼을 가리키고 있어야 된다고. 다시. 하나, 둘, 밟아. 이렇게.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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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던져져. 펴는 순간 던져진다고. 어디까지 내려올 거냐면 느낌이야. 이 상태에서 그립 끝이 볼을 가리킬 때까지만 이렇게 내려오면 돼. 그 다음 탕 펴면 던져지는 거야. 오케이. 그립 끝이 볼을 가리킨 느낌에서 그냥 무릎 펴. 돌려고도 하지만 그냥 펴면 돼. 딛고 일어나면 돼. 그렇지. 지금 때려지잖아. 딛고 일어나는 거. 근데 여기서 딛고 일어나는데 이렇게 나가지 말라는 얘기야, 머리가. 머리는 계속 처음에 제자리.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오른쪽 어깨를 뒤로 보내면 여기 있을 거야. 위로도 여기 있을 거야. 펴도 여기 있을 거야. 계속. 머리는 못 나가는 거야, 이제. 자, 백스윙. 자, 하나, 펴. 그렇지. 지금 딱 던져주잖아. 그 머리가 안 나가야 돼, 일단은. 이해돼? 그러면 알아서 파워가 축적된다고. 다시. 쭉 가. 하나. 그렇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얘가 그냥 이렇게 스윙이 되는 걸 알아야 돼. 그 상태에서 내가 좀 더 힘을 가속하기 위해서 내려갈 때 힘을 더 쓸 거라고. top했을 때 이런 힘을 쓰는 게 아니고. 밟고 일어나는 힘으로 치는 거야. 자, 점프한다고 생각해 볼게. 쭉 밀고, 돌았어. 밀고, 펴. 오케이. 넘어가게. 자, 내가 이 상태에서 하나 했어. 내려왔어. 그 다음 펴면은 탕 힘 빼면 여기 넘어가야 돼. 그냥. 이렇게 흔들면 그냥 여기가 올라가는 거 내가 뭐 하는 게 아니잖아. 걔 가게 둬야 돼. 뭐 붙잡으려고도 하지 말고. 자, 쭉 밀어. 옆구리 서서 밀고, 다시 밀고 들어와서 펴. 그렇지. 그냥 그렇게 넘어가게. 헤드가 되게 가볍게 뿌리면 돼. 묵직해질 거야, 나중에. 왜냐면 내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순간 벌써 이 축 자체가 이만큼 이동되면 압이 벌써 실리는 거야. 여기서 펴는 힘을 쓰면은 그냥 압이 생긴다고, 여기 걸려가지고. 그렇게 연결을 해봐. 어떻게 할 거냐면, 하나, 둘, 그냥 펴. 오케이. 그거
잡고 있는.
많이 잡아. 어, 많이 잡고 때려.
여기 안 내려오면
그렇지. 그냥 이렇게 꽉 잡고 있는 거야. 다시 쭉 올라가. 라인 지키고 올라가. 오케이. 하나. 더 내려와야지. 아니, 여기까지 내려. 공까지. 여기까지 공 가리키는 거 아니야? 그치? 거기까지 내려와야 돼. 그러면 내 손이, 여기 있던 손이 지면하고 평행될 때까지 내려와야 돼. 이 팔이. 그치? 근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야. 하나 하면 평행. 그렇지. 둘 평행. 이런 느낌. 평행. 그럼 막 때릴 준비가 된 것 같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무릎만 펴. 펴. 그렇지. 그럼 묵직해져, 그냥. 자. 근데 여기서 자꾸 우탄 나잖아. 그러니까 왜 그 우탄이 나냐면은, 어, 잡는 것도 잡는 건데, 오른팔을 자꾸 이렇게 뻗는다고.
왼손 계속 잡고 있어.
자, 우탄 나게 치는 거는 뭐냐면은, 내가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흉내를 잘 냈어. 그 다음 내가 뭐 하냐면 여기서 오른팔을 팍 때리면 저쪽 가잖아. 때리는 거잖아. 펴면 돌아가야지. <laughs> 때리는 게 아니니까. <laughs> 자, 내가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이렇게 돌아가야지.
이거 이렇게 돌아 나가야지. 근데 때리는 것처럼 보이잖아. 다시 봐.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돌아 나가야지. 근데 내가 여- 얘를 갖다가 하나 둘 때려볼게. 하나 둘 팔로 때려볼게. 오른팔로. 그럼 저쪽 가는 거야. 하나 하나 둘, 그 다음 왼쪽 어깨 뒤로 빵! 그렇지. 자, 내가 백스윙 올라갈 때 오른쪽 어깨 뒤로 갔어. 자, 숙인 상태에서 뒤로 갔더니 위로 올라간 것처럼 보이잖아. 뒤로 위로 올라간 것처럼 보이잖아. 그럼 내가 밀었을 때 어때? 그대로지? 오케이. 그 다음 내가 다시 왼쪽 어깨를 뒤로 보내면 위로 뒤로 올라간 느낌이야. 그게 회전이잖아. 그치? 근데 무릎을 펴면은 그 현상이 만들어질 거라고. 밟고 탕 돌아. 그렇지. 밀고 돌아. 그래, 그쪽으로 빠져나가야지. 그럼 원이 어때? 더 빨라지지? 그래, 빨라지지.
잡으면은
그래, 내가 뻗으니까 느려지고. 근데 내가 뭔가 만들어야 되고. 밀어봐. 하나, 그 다시. 오케이. 하나, 그렇지. 다시. 백스윙 가서 하나, 이게 연 거야. 자꾸 이런다고. 하나, 이게 때린 거지. 하나, 이게. 어때? 손 빠져나가잖아. 이렇게 빠져나가야지. 손 힘 주지 말아봐. 어디로 빠져나가? 뒤로 빠져나가잖아. 이게 휘두르는 거잖아, 이게. 이게 휘둘러지는 거 같지 않아? 그래, 휘두르는 게 아니야. 그냥, 그렇지. 그래, 힘 빼면 던져진다니까, 이렇게. 힘 빼면 맞아. Pressure point 삼 번이 정말 중요한 손이라니까. 볼을 때리는 손이야. 그냥 여기서 쭉 가서 라인 지켰더니 딱 걸렸잖아. 걸리는 애를 갖다 이쯤 오다 여기서 이렇게 탁 분리를 시키는 거야. 분리시키면서 이러잖아. 이렇게 쭉 가서 분리시키면서 이렇게 탁 때린다. 그럼 저쪽 가잖아. 그럼 분리가 안 되려면 뭘 해야 되냐면 쭉 갔어. 분리 안 되려면 하나 안 분리됐지. 이렇게 돌아야지. 그럼 이쪽으로 가지. 이쪽에다 돌아야지. 분리가 안 되고 봐. 따라오지. 계속 따라오잖아. 정말 여기다 힘쓰지 말고 걸어놓고, 걸어놓고 던질 수 있는 이런 힘을 자꾸 쓰려고 노력해. 이렇게. 그냥. 얘가 이렇게 막 늘어난 느낌이야. 이렇게 막 이렇게 때리고 싶어해. 걸려가지고. 그 느낌만 가져가는 거야. 머리 딱 지켜 쳐볼게. 몸의 회전만 가져가고, 턴. 그렇지. 근데 자꾸 이런다고. 이렇게 걸어버려. 막아놓는 게 아니라 여기서 확 열어야지 던져지지. 한 번에 안 되면은 구분 동작 해갖고 이 라인 잘 지키는 걸 잘 생각하고 옆구리 서서 누르면서 육, 볼 가리키는 라인 지키고 올라갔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그냥 이런 느낌이야. 계속. 손목이 이렇게 써지지 않게. 손목을 써버리면 이렇게 됐겠지. 셋. 이렇게 썼겠지. 그게 아니고 그냥 도는 느낌이야. 그냥 이렇게 때려도 그냥 웬만하게 가. 내가 손목 안 쓰고 이렇게만 쳐볼게.
이게 그냥 이렇게만 때려도 갈 거 다 가. 진짜. 갈 거 다 가. 가잖아. 정확하게 간다니까, 이렇게 치면. 그냥 이렇게만 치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힘을 빼면 이렇게 넘어가는 거 그냥 허용하는 거고, 그냥 자꾸 연습을 이렇게 연습해. 그냥 이렇게. 손 어디 갔어? 저쪽 가리키고 있지? 근데 헤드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이 연습을 좀 많이 하라고. 몸이 도니까 그냥 나가는 느낌이야. 손목 써지지 않게 하나, 둘, 빵! 그냥 이런 느낌. 이렇게. 계속 어깨 열어주는 연습하고 눌러줘. 왼쪽 가면서. 그러면 강하게 그냥 때려줘. 가서. 그러면 힘 빼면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지.